안녕하세요, 잠팅바입니다. 오늘은 팔월달 영웅 스킨을 보여드리기 위해 슈퍼셀로부터 지원받은 개발자 빌드로 접속했습니다.
This season, it's time to rock. The M V P just went V I P.
이천십구 년 이맘때쯤에는 파티 워든이 나왔습니다. 작년 이맘때쯤 팔 주년 이벤트로 해서 파티퀸이 나왔었죠. 이천이십일 년, 아, 벌써 구 주년이네요. 자, 구 주년 영웅 스킨은 퀸 스킨인데요. 파티퀸이 등장을 합니다. 이번 파티퀸은 약간 우주 복장인가요, 이거? 어, 아무튼 좀 독특하고요. 디제잉을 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 활 자체도 그렇게 돼 있고, 어, 약간 클럽 느낌도 좀 나죠? 근데 이때까지는 전부 뭐 기타 들고 있거나 마이크 들고 있거나 해서 약간 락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완전 스타일 자체가 바뀌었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. 어? 잠시만. 오, 입 모양까지도 소리에 맞췄어요. 자, 퀸. 와, 무슨 판을 던진다. 야, <laughs> 지금까지 나왔던 스킨의 완성도, 그 완성도 측면에서는 얘가 엄청나게 높은 것 같은데? 화살이 아닌 판을 던져요? 자, 그리고 죽으면은 이렇게 빙글빙글 도네요. 어, 이번 스킨 괜찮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구 주년 스킨이라서 그런지 신경을 엄청나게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휴식할 때는 이렇게 판을 천천히 돌려요. 그리고 팔월 시즌은 이 보상에서 화염 피규어 동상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것도 한번 획득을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실버 패스에서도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획득이 가능한 거죠. 자, 요렇게 화염 피규어까지. 오늘 준비한 소식은 딱 여기까지고요. 곧 구 주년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